50대 중반이신데 와이프가 갱년기에 대해서 성관계를 안 한다고 하시면, 갱년기는 사실 여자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거든요. 몸에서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뭐 애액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안 나올 거고, 그다음에 일단 통증에 굉장히 민감해지고, 그리고 본인의 감정 조절도 잘 안 되는 시기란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본인 이외에 상대가, 남편이 그걸 알아주고 좀 케어해 주고 맞춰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는 시기인데, 사실 잘 그렇게 못 해 주잖아요. 그냥 하던 대로만 하려고 하고. 그러니까 여성은 '아, 내가 아프고 좋은 게 하나도 없는데 이걸 왜 계속해야 되나.' 딱 갱년기가 마치 인제 더 이상 인제 성관계 안 해도 되는, 그 부부관계에서 성관계도 어쩌면 일부분은 의무가 될 수 있잖아요. <laughs> 즐기기도 하지만. 그러니까 인제 그거를 회피하는 구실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갱년기는 그냥 무시하고 '아이, 뭐 갱년기 뭐 흔한 건데 뭐 남들도 다 그런 시기 지나는데 그 뭐 대수라고.' 이렇게 할 게 절대 아니에요. 개인차, 개인마다 그 느끼는 게 너무 다르고 그래서 병원에서 정말 호르몬 치료도 해야 되고 약도 일단 먹어야 되고, 그다음에 진짜 몸을 다시 재정비하는 어떤 계기나 노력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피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좋은데 안 할 사람은 없거든요. 재밌고 뭐 행복하고 좋은데 거부하고 안 할 사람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거부한다라는 거는 뭔가 좋은 거보다는 고통이나 뭐 짜증이나 뭐 이런 게 더 많기 때문에 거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, 그거는 그러니까 갱년기도 어떻게 보면 질병의 일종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질병이 있는데 그 질병 무시하지 않잖아요. 뭐 손에 쪼끔만 뭐 베이고 상처가 나도 연고 바르고 밴드 붙이고 그 상처를 낫게 하기 위해서, 감염이 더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처럼 갱년기도 정말 전반적으로 여자 몸에서 일어나는 엄청난 변화거든요. 그래서 왜냐하면 생리를 안 한다는 게 여성 호르몬의 80%가 사라지는 거예요. 여성이 여성의 몸으로서 작용할 수 있는 80%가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거거든요. 고통도 도대체 왜 안 좋지? 뭐가 힘들지? 뭐가 아프지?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관심을 가져줘야 될 것 같아요.